올해 같은 경우에는 뭔가를 계획하셨다. 크게 크게 벌리지 마시고 남한테 잘해주다가 욕 얻어먹는 형국이거든, 올해 같은 경우에는. 그래서 지금까지는 어, 남 일에도 나서가지고 아 좋은 소리 듣고 고맙다는 소리 들었다면은 올해 같은 경우에는 조금 그걸로 인해서 구슬이 들어올 수가 있어. 그래서 올해는 남 일에 너무 나서시지 마시라. 어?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십니까.
네, <laughs> 오늘은 육십일 세 우리 호랑이띠에 대해서 이렇게 이야기를 한번 해볼 건데, 일단 이분들 성격이나 특징 먼저 한번 알아보고 갈게요, 선생님.
네. 이분들은 오너가 많고 남 밑에서 일 못하고 내가 할 말 있으면 다 해야 되고, 그리고 나서는 거 이렇게 좋아하시고, 그리고 간섭을 많이 하지, 집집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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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래 왜냐면 내가 동네 반장처럼 어 넓으시지.
오지랖. 어, 오지랖이 좀 넓으시군요.
바빠. 그래서 내일도 바쁜데 남일도 신경 쓰셔야 되고, 저 집에는 어떤 일이 있고 저 집에는 어떤 일이 있고 이 집에도 신경 써야 되고 저 집에도 신경 써야 되고, 어, 크게 크게 이렇게 해야 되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어, 이분들도 가난하게 산다, 막 지지리도 궁상이다 이렇게 나오지는 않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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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여자분들 팔자가 세. 이 민생들도.
음,
남자들은 딱 그래도 어느 정도 올라서서 어 내가 직위 직책도 달 수도 있고, 그리고 내가 사회적으로 명성도 얻을 수도 있고, 그리고 내가 하는 업방도 할 수도 있고, 여러 사람을 만중생을 거느리라는 사주를 가지고 있는데, 근데 어 여자분들은 팔자가 세다고 본다.
음, 음, 음,
이 여자분들이 특히 이민생의 남자분들은 그래도 그나마 가정을 지키고 계신 분들 많은데, 여자분들은 살다가 못 살아서 참다 참다 못, 못, 못 살겠다.
음, 음, 음,
옛날에는 이분들은 참을성이 그래도 있었어.
음,
자손을 보고도 산다라고 얘기를 하잖아.
네.
근데 여자분들은 자손도 자손이지만 나 인생도 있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기 때문에 여자분들이 이제 사주팔자가 조금 세다고 봐야지.
음, 그러면 우리 육십일 세 범띠분들 뭔가 오지랖이 넓어서 나도 챙기고 주변 사람 다 잘 챙기잖아요.
음.
근데 내 와이프 혹은 내 남편도 똑같이 그렇게 잘 챙기나요, 이분들은?
집에서는 묵뚝뚝해.
아, 집에서도 무뚝뚝해요.
음, 남자분들은 특히.
어,
이렇게 얘기하지. 바깥에서는 다 좋은 사람이라 얘기를 해.
음,
근데 안에서는 안, 조금 답답해. 뭔가가 숨이 막힐 것 같아.
음.
그래서 늘 이렇게 얘기하지. 살아보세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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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요.
한번 살아보면 알 거라고. 그 말 나와야 된다는 거지.
오케이, 알겠습니다.
음.
그럼 이분들 육십일 세 우리 호랑이띠 분들 임인년의 운세는 좀 어떤지 한번.
응. 임인년에는 그닥 그렇게 좋게 밝게 운기가 간다라고 얘기는 말씀을 못 드리겠습니다.
음,
이분들은 어 이제 올해 같은 경우에는 지금까지 뭔가를 계속 하셨던 분들은 정년퇴직이라든지 아니면 직장을 그만둬야 될 수, 아니면 뭐 내가 했던 일들이 멈춰야 되는 수, 이런 것들이 좀 정리정돈을 하는 시기거든.
음, 음,
이분들이 올해 같은 경우에는 내가 뭔가를 이제 정리정돈을 해가지고 아직까지 이제 육십둘이 될 때까지 해서 난 정리정돈을 해서 내년에서도 뭔가를 또 새롭게 출발하는 시점은 들어있기 때문에 올해 같은 경우에는 뭔가를 계획하셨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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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크게 크게 벌리지 마시고 남한테 잘해주다가 욕 얻어먹는 형국이거든, 올해 같은 경우에는.
음,
그래서 지금까지는 어, 남 일에도 나서가지고 아 좋은 소리 듣고 고맙다는 소리 들었다면은 올해 같은 경우에는 조금 그걸로 인해서 구슬이 들어올 수가 있어. 그래서 올해는 남일에 너무 나서시지 마시라.
음.
어?
음.
내일만 챙기시고 내 가정을 더 다지시고, 어, 내가 올해는 이분들도 내 몸 충전을 한다.
음. 음.
내가 이제 내 건강을 챙기면서 충전을 하는 시간이라고 생각을 하시고, 그래서 내년에 또 육십이 세가 됐었을 적에, 육십이 세가 됐을 적에 다시 뭔가를 새로 시작하는 해운년을 맞이했으면 좋겠습니다.
음. 음.
그리고 여자분들도 내가 벌어서 내가 먹고 살아라.
음. 음.
그래서 여기에는 사연이 많은 분들 많을 거야, 임인생에 여자분들이.
멋있네요. 근데 그런 마인드 갖고 살아간다는 게.
마인드를 갖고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인생 흐름이 그렇게 흘러가니까 어쩔 수 없이 사시는 거지.
어쩔 수 없이 해야 되니까.
어? 살아야 되니까. 어? 죽을 수는 없으니까.
그쵸? 음.
그렇게 이어가시는 분들이 많아, 여자분들은.
음.
그래서 조금 인생의 고락이 많다.
음.
어? 그리고 이 여자분들은 신가물도 많고 조상가물도 많고 임인생분들도.
음. 음. 오케이, 알겠습니다.
음.
마지막으로 이 임인생 우리 범띠분들한테 한 말씀 해주시면서 마지막 인사 부탁드립니다.
어, 지금까지 열심히 달려오셨고 진짜 말년을 더 행복하고 좋은 삶을 살기 위해서 진짜 앞만 보고 달려오셨는데, 올해 같은 경우에는 조금 쉬어가신다 생각하시고, 어, 몸새를 다듬어 가면서 주변도 조금씩 살펴가면서, 어, 내년을 맞이하시기 바랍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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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지금까지 고생 많이 하셨고요.
음.
그래도 앞으로에도 노후도 행복하시기를 기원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